현재까지 부산시 기준으로 집계된 코로나19 부산 확진 환자 57명 중 절반이 온천교회와 관련돼 있는 것으로 파악돼 부산에서도 2차 감염이 현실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부산시는 신천지 신도들에 대한 1차분 명단을 질병관리본부에서 확보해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이만흥 기자입니다.
부산의 코로나19 확진 환자는 57명, 이 중 절반인 29명이 온천교회 신도이거나 관련자입니다. 부산의 1번 확진 환자도 온천교회에서 나왔고 이 환자의 접촉자 수는 564명에 달하는데 모두 자가격리됐습니다.
부산시에서도 지원 인력이 나가고 동래구에서도 지원 인력이 들어오면서 어제 조금 빠른 속도로 입력이 되었고,
2차 감염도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온천교회 신도인 11번 확진 환자와 같은 시간대 같은 음식점에 있었던 20대 남성이 확진 환자로 판명됐고 54번 확진 환자는 36번 확진 환자의 직장 동료로 파악됐습니다. 50대 여성은 온천교회에서 강연을 하다가 확진 환자에 포함됐습니다.
온천교회에서 본인이 강연을 했다라고만 들었습니다. 근데 온천교회와 어떤 관계에서 이 강연을 했는지는 역학조사를 해봐야 알 것 같습니다.
신천지에 대한 조사도 시작됐습니다. 부산시는 신천지 신도 1차분 명단 502명을 질병관리본부로부터 확보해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16개 구군 보건소는 이들에게 일일이 전화를 걸어 본인 여부를 확인하고 이상 여부와 예배 참석 사실 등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집에도 신천지 있는 가족 중에 신천지 있는 분이 혼자 다니시는 아, 알겠습니다.
한편 코호트 격리된 아시아드 요양병원 304명 중 297명의 확진 검사 결과가 나왔는데 한 명만 양성으로 확인돼 다행히 대규모 집단 감염의 고비는 넘긴 것으로 보입니다. MBC 뉴스 이만흥입니다.